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이곳은 에버랜드! 에버랜드 내 장미정원에서 지구촌 아동돕기 일환으로 플랜 아트마켓이 열렸는데요. 간니닌니가 바로 출동했죠. 처음으로 들른 곳은 건조한 요즘 날씨에 꼭 있어야 할 필수품인 립밤을 직접 만드는 곳입니다. 립밤도 만들고 또 수익금 기부가 되는 마켓이니 일석이조겠죠? 간니닌니가 립밤 케이스를 고르고 있습니다. 저는 뭐 보나마나 두 녀석 다 핑크를 고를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럼 그렇지. 딩동댕동. 핫핑크와 연핑크를 각각 선택했습니다. 립밤 만드는 재료와 순서가 나와 있네요. 참 쉽쥬? 정말 얼마나 쉬울지 한번 보겠습니다. 띠등. 자, 천연 립밤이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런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꼭이요. 저울에 계량컵을 올려서 영 점을 맞추고 sunflower 오일을 먼저 삼 그램 넣어줍니다. 조심조심 삼 점 영이 나오도록 해야 해요. 딱 맞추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이구, 잘 맞췄네요. 다음은 beeswax. 수저로 이렇게 떠서 다시 계량컵에 영 점을 맞춘 후 넣어줍니다. beeswax는 일 점 오 그램 넣어줄 건데요. 부들부들 잘 맞춰봅시다. 콩알같이 생겼죠? 조심조심. 아이고, 일 점 삼, 어, 조금만 더. 어이구, 일 점 오 되었습니다. 다음은 칸드릴라 왁스를 넣고 있는데요. 용량은 영 점 오 그램, 아주 소량 들어가네요. 자, 지금 왁스들이 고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녹여야 합니다. 왁스가 녹는 동안 flavor 오일의 향을 고르면 되는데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간니닌니가 어떤 향을 고를까요? 짜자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퀴즈가 아니에요. <laughs> 왠지 닌니는 멜론이나 로즈향, 간니는 레몬향을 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만 한번 결과를 볼까요? 정확히 빗나갔네요. 간니가 선택한 향은 초콜릿 향, 닌니가 선택한 향은 풋사과 향입니다. 완전 제대로 틀렸어요. <laughs> 초콜릿 립밤은 음, 글쎄요. 느낌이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벌써 거의 다 녹았네요. 용량 딱딱 맞춰놓은 간니닌니 넘치지 않게 잘 넣어봅시다. 먼저 케이스에 오일 향부터 넣어주네요. 오일은 딱 두 방울이면 충분!
향을 넣은 케이스에 방금 녹인 왁스 오일을 조심조심 부어줍니다. 오, 정확히 계량이 되어서 그런지 넘치지 않게 케이스 윗부분에 딱 맞춰줬어요. 빨리 마르라고 선풍기도 휘잉휘잉 돌려주네요. 간니닌니 그 앞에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아, 그렇게 눈에서 레이저를 쏜다고 그게 빨리 굳겠니? 책상에 나란히 앉아 조금의 움직임도 없이 앉아있는 간니닌니. 럴수럴수 이럴수 이렇게 얌전할 수가? 너무나 조신하다 조신해. 그나저나 간니닌니 립밤 만들었으니까 이제 자주 바르고 다니자, 응? 건조한 날씨에 이렇게 촉촉한 립밤을 발라줘야 입술도 안 트고 예뻐 보인다규. 이 엄마처럼 말이지. 믿거나 말거나. 어이구, 잘 굳었어요. 완성 완성. 자, 향을 맡아봅시다. 닌니의 풋사과 향 립밤은 향이 향긋향긋하고요. 간니의 초콜릿 향 립밤은 음 뭐랄까 간니는 좋아하는데 사실 제 취향은 아닙니다. 진한 코코아 가루 향이 난달까? 음 근데 립밤 디자인이 너무 앙증맞고 예쁘네요. 우리 니블 여러분, 요즘 정말 너무너무 건조하죠? 샤워한 후엔 꼭 바디크림, 그리고 세수하면 꼭 로션이나 크림 얼굴에 척척척 발라주고, 손에는 핸드크림, 그리고 앵두 같은 입술에는 이렇게 립밤 꼭 바르고 다니세요. 우리 니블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 하루도 아자아자 파이팅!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